여러분, 11월 16일 무슨 날이게요? 저를 이 세상에 있게 한 어머니의 날입니다. Kim jong-un 위원장의 지시로 2012년부터는 어머니날을 공휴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요, 31세부터 55세의 여성은 의무적으로 조선 사회주의 여성동맹이라고 여맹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그들의 임무는요, 당의 정책을 이제 가정에서부터 이제 관철하는 게 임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북한 같은 경우에는 아이를 많이 낳은 여성을 모성 영웅이라고 부르며 이제 메달까지 줄 정도로 엄청나게 나라에서 떠받들어 줍니다. 근데 저는 어머니날이 이제 공휴일로 지내고부터는 새엄마랑 같이 살았는데요. 이제 새어머니께 선물을, 고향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만 돼도 영하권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복을 많이 사드렸고, 그 외에도 꽃다발, 화장품 세트 같은 것들이 너무 인기가 많았습니다. 평양에서 매년 11월 16일이면 어머니 대회를 정말 크게 성대히 진행을 하는데요. 전국에 있는 어머니들을 이제 선발을 해서 평양으로 보내는 건데, 지방에 있는 어머니를 다 올려보내면 평양에 아마 자리가 없죠. 특별한 어머니들, 그리고 또 모성 영웅 어머님들을 이제 우선적으로 모셔서 평양으로 데려가는데, 평양에서 일단 뭐 대회를 성대히 치릅니다. 선물도 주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평양 투어를 시켜주는 거죠. 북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 여행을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자식들 키우느라 더 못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성대히 치러주는 거죠. 북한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에 대한 영화, 어머니에 대한 노래가 정말 많아요. 그 중에서 제가 오늘은 한 세 가지 정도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바로 첫 번째로는요, 가장 좀 많이 유명했던 것 같아요. 어머니의 행복이라는 영화에서 나오는 노래입니다. 눈비에 젖을까 바람에 질까 고요한 그 사랑으로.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영화에서 이제 OST로도 사용이 되고, 영화도 어머니 행복으로 해서 이게 똑같이 그냥 유명해졌어요. 영화도 유명해지고 노래도 같이 확 유명해졌죠. 두 번째 노래는요, 나의 어머니라는 노래인데요. 더울새라 추울새라 이 몸을 살펴주셨네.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요, 어머니들 생일 그리고 또 환갑잔치에 자식들이 되게 많이 불러가지고 유명했던 노래입니다. 마지막 사향가라는 노래인데요. 내 고향을 떠나올 때 나의 어머니 문 앞에서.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조선의 별이라는 영화의 한 씬이 노래로 또 만들어지기도 했는데요. 김일성 주석이 이제 항일 운동을 나갈 때 이제 어머니가 아픈 몸으로 이제 자식을 문 앞에서 배웅해주던 그 모습을 그대로 영화로도 노래로도 재현시켜가지고 되게 우리들의 그 마음을 울컥시켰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김일성 주석이 살아생전에 직접 또 부르기도 해서 유명했습니다.
내 고향을 떠날 올 때 나의 어머니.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이렇게 북한의 어머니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뭐 한국의 어머니날이 오늘은 아니지만요, 여러분도 부모님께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씩 전해주면, 저도 오늘 집 가서 엄마한테 그냥, 전 사랑한다는 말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엄마 그냥 어머니날 축하해요? 그냥 이 정도만 할래요. 너무 창피해요. 저는 부모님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해본 적 없어가지고 아직까지도 못합니다. 네, 여러분은 꼭 해보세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